저는 지금 말레이시아의 캉가 변두리에 있는 칠 번 국도 앞에 있습니다. 말레이시아는 제가 처음 방문한 나라인데요. 전체 인구의 육십오 퍼센트 정도가 이슬람교를 믿는 이제 무슬림의 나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 인생에서 이슬람 국가를 방문하는 건 이번이 처음이고요. 낯선 곳에 방문하는 게 여행이기 때문에 몰랐던 곳, 그런 곳에 방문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말레이시아의 수도죠. 쿠알라룸푸르까지 오백오십 킬로미터, 정확히 말하면 오백칠십 킬로미터 정도가 되는데요. 중간에 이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조지타운이라고 있습니다. 조지타운에 이, 삼 일 걸려서 도착을 하고 거기서 쿠알라룸푸르 수도까지는 이제 한 삼사백 킬로미터 남겠죠? 조지타운을 거쳐서 쿠알라룸푸르까지 이동하는 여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말레이시아 함께 즐기러 가시죠. 태국처럼 갓길이 넓어서 라이딩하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곧게 뻗은 평야만 달리니까 아, 너무 좋네요. 야, 라이딩이 수월하다 수월해. 이슬람 사원의 건축 양식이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멋지다고 생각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더운 지방입니다. 조금만 뭘 밖에 나오면은 땀이 그냥 비 오듯 쏟아집니다. 어허, 밥 먹고 가야 되겠구만. Hello, is the menu?
Yeah, yeah.
Noodle. 아, 치킨. 아, 아, 아. Beef? Beef.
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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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
아, this.
Oh.
Noodle. 아, 오케이. Soup? Oh, yeah, yeah, beef. 아, how much?
Seven.
Seven. Okay, okay. Yeah.
You want this one?
Wow.
Oh, wow, dia makan.
Yeah, wow, wow.
Ayam apa ni? Ayam apa ni? You want this one?
A little, little, little. 야.
Yes.
Pisang lebat air. <laughs> Dia tunjuk mana bang dia buah dia. Oh ni tak buah ni tak. Saya pakai dia. Saya saya tujuh hari mampus lagi dia.
Wow, thank you.
Okey. Okey. Boleh dia.
여기 그냥 소 한 마리가 들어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도가니도 있고요. 아롱사태 같습니다. 아롱사태 뭐 여러 가지, 아, 감자도 들어있습니다. 원래가 칠 링깃인데 이런 거 저런 거 다 넣어달라고 하니까 값이 두 배가 됐습니다. 십오 링깃입니다. 와, 와, 고기 보세요. 엄청나게 많이 들어갔어요. 와, 국물 진짜 진하고, 음, 음. 역시 자전거 여행자한테는 고기죠. 음. 음. 와, 진짜 맛있다. 음. 아, 그, 아, good.
Delicious.
Delicious. 음. 이 소스는 약간 우리나라 고추장 맛입니다, 진짜로. 음. 약간 좀 덜 매운 떡볶이 소스 맛입니다. 음. 맛있네, 말레이시아 음식. 음. Is this free? 아, free. Wow. 바나나를 식후 음식으로 주네요. 오케이. 오케이. Me picture. <laughs> Oh, thank you. Okay, thank you. Okay, thank you. Thank you. Bye bye. Thank you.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 한국인이라고 하니까 인증사진도 찍었네요. 케이팝 이런 것들이 전 세계적으로 많이 알려지면서 한국의 위상이 정말 좋아진 것 같습니다. 국제적인 이미지가 참 중요하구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알로스타 이십팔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알로스타의 중심부입니다. 저 탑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 알로스타 와보고 싶었는데, 아, 타워 진짜 멋있다. 여기 알로스타 중앙인데요. 아, 진짜 예쁘네요. 한번 오길 잘했습니다. 원래 이런 데에서 이제 오프닝을 제가 하는 걸 좋아하는데, 제가 원래 칸가에 안 가고 여기를 오고 싶어 했었습니다. 펑크도 나고 해가지고 거기에 묵게 됐는데, 야, 여기 알로스타 묵었으면은 여기 관광도 좀 하고 했을 것 같습니다. 와, 멋지네요.
أشهد أن لا إله إلا الله.
어이구, 사고 났나? 아이고야, 사고 났네. 아, 이번에 여행하면서 베트남에서 오토바이 사망사고 한번 보고, 제가 사고 한번 당하고, <laughs> 태국 끝자락에서 오토바이 사고 한번 보고, 네 번째 교통사고네요. 와, 진짜 한국 가면은 진짜 안전하게 운전해야지. 안전이 최고 우선입니다, 진짜. 국도인데 가로등을 안 켜놔가지고 굉장히 어둡네요. 네, 가로등 좀, 좀 켜놓지. 하... Hello. Guest.
No, no, I'm working here.
아, step.
Uh, security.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Is your room?
Yeah, you can take in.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Second floor.
아, 오케이. 예, 오늘은 구십오 점 칠오 킬로미터 달렸습니다. 좀 시간이 늦었습니다. 태국 시간으로 따지면은 여덟 시 반인 거죠. 그래서 엄청 늦은 시간은 아닌데 한 시간 차이가 그래도 꽤 크게 나는 것 같습니다. 해 지는 시간 때문에 속도를 내서 좀 달렸는데 날씨가 너무 덥다 보니까 약간 머리가 띵해가지고 그게 좀 고생이었는데 시원하게 자면은 괜찮을 것 같고요. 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내일 새롭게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지타운에는 다리가 두 개 있는데요. 북쪽에 하나, 남쪽에 하나 있는데 안타깝게도 이게 자전거 통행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섬 남쪽에 있는 다리를 이용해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거리가 백이십 킬로미터가 나오더라고요. 삼십 킬로미터를 돌아가는 겁니다. 조지타운 건너편에 페리 선착장이 있더라고요. 페리 선착장으로 가서 자전거를 싣고 조지타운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작하자마자 downhill 좋습니다. 네, 여기가 숭파이 페탄이라고 하는 곳인데 어제 갔었던 알로스타보다 조금 더 큰 대도시네요. 태국 돈 남은 거 환전하고 가야 되겠습니다. 국경에서 환전을 못 해가지고 여기서 환전하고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야, 동네 크네요. 와, 멋있다. Hello. I wanna exchange money. one thousand eight hundred sixty baht. two hundred fifty ringgit. Okay. Six? Yeah, okay, please. Exchange, please. Yeah. What? forty cent? Oh, yeah, yeah. So I have so many change. So can you change this too? I don't like coin. Yeah. Ah, really? Ah, okay, okay, okay. 환전도 했고 근처에서 맛있는 식사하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기 맛있겠다. 역시 도로변에 있는 식당이 가장 맛있는 법이거든요. 네, 오늘도 맛있는 음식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You want the roasted chicken or steamed chicken?
This one?
Uh, this one roasted chicken.
Is it chicken and rice and soup?
Yeah, yeah, yeah. Yes, yes.
Uh, okay.
You want whole leg or you want the just one pieces?
Whole egg. How much whole egg?
Whole leg. Eleven ringgit and fifty cents.
eleven fifty. Okay, one please. Oh, thank you. 고기가 오, 진짜 잘 익었습니다. 와, 맛있겠다. 와우. 이 찍어서.
이 소스는 약간 할라피뇨 청양고추 같은 소스인데, 네, 이것도 맛있습니다. 아, 맛있다. 치킨 밑에는 오이가 이렇게 깔려있네요. 이제 버터워스까지 삼십팔 킬로미터 남았는데요. 선착장까지죠? 삼십팔 킬로미터 달려보겠습니다. 와, let's go! 보는 것만으로도 속이 뻥 뚫리는 것 같아요. 와, 도마뱀이 있네. 터미널 타는 데로 왔습니다. 아, 오래 걸렸습니다. 오십 킬로미터 딱 됐네요. 항구 크네요. Can I go? How much is price?
Uh, you pay by?
Oh yeah, with bike.
Uh, I mean you pay by like credit card, yeah, cash or no cash.
Uh, cash.
So yeah,
No cash? How can I pay?
yeah, come.
Okay, can I try? This is MasterCard.
Okay, come.
Yeah. With bike.
Yeah,
Plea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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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yeah, okay.
Oh yes, come on. Okay, thank you. Have a good day. 다들 그냥 바로 가시네. 다섯 시에 출발하는 거 십 분 전에 운 좋게 잘 왔습니다. 야. 와, 풍경 장난 아니다. 이게 배를 안 타면 저기 앞에 보이는 저 다리를 건너야 되는데 자전거는 갈 수가 없고, 그래서 배를 타면 이렇게 바로 앞에 있습니다. 예. 십오 분 걸린다고 합니다. 안 탈 이유가 없겠죠? 배가 이렇게 싼 줄 몰랐네요. 와. 근데 카드만 된다고 합니다. 이 점 오 링깃인데 긁힌 거 보니까 천육백 원 긁혔네요.
이제 안에는 좀 뭔가 지하철처럼 되어 있고 에어컨 빵빵하게 나오네요. 어, 너무 좋네요. 안에 있고 싶지만 야, 그래도 자전거 망 봐야 되니까 이쪽 밖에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호텔에서 체크인을 했는데 사장님의 방에 자전거 가져가는 거 허락해 주셨는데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네, 여기를 네, 제가 윌슨을 데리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등산하는 마음으로. 이게 자전거가 밖에 있으면 잠을 못 자요, 제가. 제가 미국에서 도난당했지 않습니까, 한번. 친구와 떨어질 수 없지. 이제 여기서 수도 쿠알라 룸푸르까지는 삼백팔십 킬로미터 나오고요. 싱가포르까지는 거의 한 칠백팔십 킬로미터 정도 나옵니다. 아, 이제 진짜 여행의 끝자락에 왔다고 할 수 있는데요. 처음에 한 삼천오백인가 이랬는데 지금 이제 칠백팔십 남았다고 하니까 생각보다 멀게 느껴지지 않는다는 거 여러분들께 한번 강조드리고 싶고요. 네, 재밌게 보셨으면은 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재밌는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